아까 찍은 거에 2탄 중간에 전화 와서 끊겨가지고 1편 올렸는데 다시 저거랑 해나오고 있어요. 밑에 콩대 태워서 일단 재거름 만들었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가축 분뇨 넣고, 그 다음에 복합비료 뿌려놓고 지금 흙으로 덮고 1.5m 간격으로 수박을 심을 예정입니다. 자, 유인촌 hurry up! Hurry up! Hurry up! Hurry up! Hurry up! 힘내서 빨리빨리 하라는 거지.
에이씨.
이게 거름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비료만 뿌려서 되는 게 아니라 잔손이 많이 가야 돼요. 호미질도 해야 되고, 뱅이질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물도 제때 줘야 되고. 여기서 수박 올해 한 200통 딸 예정입니다. 200통. 200통 따면 저기 심는 녀석이 반은 가져갈 거고, 나는 두 통이나 얻어먹을까? 예, 큰 누님이 부추 심고 있고, 저 매형이 또 감자 심은 고랑에 현수막 걷고 있어요. 잘한다. 이제 봄이 돼서 본격적으로 밭갈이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기는 참외, 저쪽은 오이 이렇게 심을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 유인촌 닮은 동생이 이 끝에까지 올 때까지 찍겠습니다. 근데 제가 많이 힘든가 봐, 중간중간에 서네. 하, 유인촌!
응?
여기 보고 한번 웃어주고.
응?
아, 이거 힘드냐?
어?
이 영상 보고 나는 맨날 말로만 한다 그랬는데, 사실은 나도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여러 가지 다 태우고.
댓글 달고 <laughs> 그럼 수박 한 통 준다 그래야지.
자, 동생이 얘기했죠. 댓글 달면 저 동생이 수박 한 통씩 준답니다. 잘 익은 거로. 여기는 송산면. 송산면에 찾아오세요. 수박 열었을 때 한 통씩, 댓글 달는 사람은 한 통씩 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